자, 봐봐. 파동의 간섭 이용 예라고 적고 어떤 게 있냐면 봐봐. 소음 제거 헤드폰, 여객기 소음 제거, 뭐 자동차 엔진 소음 제거, 무반사 코팅, 뭐 비누막의 문이나 비올 때 유막, 이거 세 개 다 적고, 자, 봅시다. 요건 뭐냐면 소음 제거 헤드폰도 그렇고 여객기 소음 제거로 설명하면 좋겠는데 요 세 개 다 뭐냐면 상쇄 간섭이야. 상쇄 파동의 상쇄 간섭을 이용한 예인데, 자, 봅시다. 여객기가 있어. 비행기다. 비행기가 있어. 그럼 안에 사람들이 탔을 거 아니야? 사람들이 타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이제 엔진이 이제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커서 아무리 안에 들어가고 있다고 해도 소음이 굉장히 거슬리게 들려. 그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봐봐. 여기 내가 여기 자석을 확대해서 그릴게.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 있어. 앉아 있고 여기 창문이야. 여기도 창문이고 여기 통로고. 자, 그러면은 봐봐. 밖에서 뭐가 소음이 들어와. 밖에서 소음이, 엔진 소음이 크게 들어올 때 어떻게? 요 밑에 내부에서 파동 발생기가 소음을 어떤 식으로 상쇄시키는 파동을 찾아가지고 상쇄시키는 파동을 다시 만들어내. 그렇게 되면 우리 귀에 들리는 건 항상 얘기했지만 파동이 간섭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느낀다? 이런 식으로 파동이 상쇄된, 즉 진폭이 크지 않으면 소리가 크지 않지. 그래서 소음이 상쇄가 된단 말이야. 그게 뭐다? 여객기 소음 제거 원리야. 그거랑 똑같은 게 저기 자동차 엔진 소음도 마찬가지야. 고급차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안에 파동 발생기가 들어있어. 그래서 자동차 엔진 부르릉거리는 거나 외부로부터의 소음을 차단시키는 파동을 발생시켜. 그래서 안에는 굉장히 고요하고 조용하단 말이야. 소음 제거 헤드폰도 마찬가지야. 노이즈들이 들어오는데 노이즈들은 랜덤하게 들어오지. 그래서 소리 같은 경우는 뭔가 패턴이 있는데 반해서 소음은 패턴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패턴이 없는 파동을 제거시켜주는 비슷한 파장을 쏴가지고 소음을 제거해서 더 맑게 깔끔한 소리가 들리게 하는 게 소음 제거 헤드폰이야. 자, 그 다음에 요 세 가지는 지금 세 가지는 소리에 대한 상쇄 간섭이지. 자, 2번은 무반사 코팅은 요거 역시 빛에 대한 상쇄 간섭이야. 얘는 소리에 대한 상쇄 간섭이고, 무반사 코팅은 뭐냐면 우리가 화면을 볼 때 있잖아. 화면에서 빛이 반사가 돼가지고 눈에 잘 안, 원래 TV라던가 이렇게 TV 보면은 깔끔하게 화면이 보여야 되는데 외부로부터 빛이 반사돼가지고 눈이 부시거나 맞니? 빛 번짐으로 인해서 잘 안 보여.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위에다가 코팅지를 붙이거든. 코팅지를 붙이면 요 외부로부터 반사되는 빛들을, 맞니? 안에서 빛들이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가지고 반사되는 반사빛을 없애. 그럼 어떻게 되겠니? 디스플레이에서 나오는 빛만 우리 눈에 보일 테니까 깔끔한 화면이 보이겠지. 그게 바로 빛에 대한 상쇄 간섭이고, 자, 세 번째 비누막의 무늬나 비올 때 유막 역시 파동의 간섭 현상에 대한 지금 성질인데, 자, 봅시다. 얘는 어떤 거냐면 많이 봤을 거야. 비가 온다. 우산 쓰고 이 친구 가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비가 웅덩이라던가 뭐 이렇게 길에 물들이 지금 비가 오니까 물들이 고여 있지. 근데 이게 자동차 있으면 이렇게, 아이고, 힘들어. 자동차가 이렇게 뒤에 뭐 기름이 새거나 아니면 약간 맞니? 뭔가 떨어져가지고 여기에 무늬들이, 기름 무늬들이 생기는데 내가 걸어오면서 볼 때 무늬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꿀렁꿀렁 움직이기도 하고, 왜 비가 오니까 아니 비가 떨어져서, 또는 가만히 있어도 자기네들끼리 있잖아. 꿀렁꿀렁 하면서 빛이 뭐 무지개 빛으로 아니면은 빛이 이렇게 신기한 색깔로 무늬가 보일 때가 있어. 그거를 비누막의 무늬 또는 비올 때 유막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별표 2개 하고 요거는 따로 지금 다시 설명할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 비누막의 무늬 또는 비올 때 유막을 한번 보자. 자, 요거 지우고. 얘는 뭐냐면 비누막의 무늬 또는 비올 때 유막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간단하게. 자, 봐봐라. 지금 이렇게 그려. 기름층이 있고 기름층, 물 위에 기름이 떠 있지. 자, 그러면은 자, 빛이 들어온다. 빛이 들어오는데 봐봐. 들어오자말자 반사하는 빛이 있을 거야. 맞지? 그런 빛이 있고 같이 들어왔는데 얘는 뚫고 들어갔어. 뚫고 들어갔다가 요 경계면에서 맞니? 다시 반사되는 빛이 있을 거야. 자, 그러면은 봐봐라. 요 지금 여기를 두께를 D라고 할게. 그럼 봐봐. 지금 요 녹색 빛 있지? 빛 1에서는 이렇게 들어왔고 빛 2에서는 이렇게 들어왔고, 그렇다는 얘기는 어때? 경로차가 얼마만큼의 경로차가 나니? 지금 봐봐. 경로차는 경로차라는 건 어떤 녹색 빛은 이렇게, 노란색 빛은, 주황색 빛은 이렇게, 즉 경로차가 여기 봐봐. 하나, 둘, 맞지? 경로차가 2D가 더 난단 말이야. 근데 2D가 더 나는데 그때 이 빛이 지금 들어오는 빛의 파장이 람다였어. 이 경로차가 2분의 람다에, 맞니? 짝수 배면은 어떻게 되니? 지금 동일한 빛일 테니까 짝수 배면은 보강 간섭이 일어날 거고, 맞니? 홀수 배면은 상쇄 간섭이 일어날 거야. 그때 자, 기름이 지금 물 위에 떠 있다 보니까 물이 꿀렁꿀렁 움직이지. 그럼 원래 기름막이 봐봐. 기름이 사실 두께가 이렇게, 지금 나는 두께를 일정하게 그렸지만 이 두께가, 맞니? 이 두께가 일정하지 않지? 두께가 움직여. 꿀렁꿀렁 움직여. 그러다 보니까 어때? 보강상쇄, 보강상쇄가 일어나는 지점이 시시각각으로 바뀔 거고, 맞니? 그래서 비 오면서, 맞니? 유막의 두께가 변하지? 유막 두께가 변하게 되면 뭐가 바뀌겠어? 보강상쇄, 보강상쇄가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빛에 나오는, 맞니? 그 경로차가 바뀌기 때문에, 맞니? 그 다음에 이 경로차가 바뀌면 어때? 보강상쇄 이게 달라질 거야, 패턴이. 그래서 우리 눈에 얼룩덜룩하게 무지개 모양의 지금 무늬가 생기는 것처럼 보일 거야. 그거 하나고, 또 내가 지금 아까 우산 그렸다가 지웠는데 지금 우산 쓰고 앞으로 가고 있단 말이야. 여기 유막 있어. 그러면은 내가 바라보는 각도가 이 빛이 내 눈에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어떤 빛이? 맞니? 이렇게 반사되는, 아이고, 빛과 봐봐. 빛이 1, 빛2가 들어왔는데 봐봐. 어떤 빛은 그대로 반사됐어. 근데 어떤 빛은 어때? 여기서 굴절했지? 그랬다가 다시 반사돼서 다시 이렇게 나갈 때 요 빛과 요 빛이 맞니? 아니다. 이렇게 잠깐만 정확하게 그려줄게. 이렇게 했다가 이쪽으로 굴절됐다가 반사 이렇게 맞지? 그래서 지금 봐봐. 빛 1과 빛 2가 들어왔는데 어때? 하나 빛은 그대로 그대로 들어왔다가 표면에서 반사돼서 그대로 나갔어. 그 빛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빛은 뭐냐면 똑같이 들어왔는데 통과하면서 굴절됐다가 요 표면에서 반사되면서 다시 굴절돼서 나간 빛 두 개 합쳐지는데 이때의 경로차는 어떻게 되겠니? 봐봐. 이때의 경로차는 지금 노란색 봐. 자, 봐봐. 얘가 여기까지 왔지? 맞아? 그럼 여기 선을 그을게. 여기까지 왔어. 근데 얘가 이쪽으로 갈 동안 얘는 속도가 느려지니까 요만큼 갔어. 그러면은 요만큼 가겠지? 맞니? 맞니? 그럼 경로차가 어떻게 되겠니? 그러고 나서 얘는 이렇게 나갔고 얘는 요만큼 더 들어왔지. 즉, 요 파란색의 경로차가 더 생겼단 말이야. 요 경로차가 또 마찬가지로 2분의 파장의 각각의 파장에 2분의 람다 곱하기 짝수배인지 홀수배인지에 따라서 뭐가 보강인지 상쇄가 결정이 돼. 이 식은, 자, 이때 경로차는 사실 대학 가서 배워. 이거는 몰라도 돼. 그냥 보기만 해. 여기가 입사각을 세타라고 하고 여기를 굴절률, 지금 기름의 굴절률을 n이라고 하고 여기에 두께, 막의 두께를 d라고 할 때 2ND 코사인 세타만큼의 경로차가 생기는데 이게 2분의 람다의 짝수배인지 홀수배인지 따지는 게 있어. 근데 요거는 알 필요 없다. 어쨌든 간에 뭐가 중요하다? 경로차가 뭐다? 같은 위상의 파장일 때는 2분의 람다의 짝수배는 보강, 2분의 람다의 홀수배는 상쇄. 요것만 우선 알아두고, 비누막의 무늬라던가 유막 역시 뭐 때문에 생기는 거야? 파동의 간섭 현상 때문에 생긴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뭐가 중요해? 경로차가 중요해. 왜 빛이 하나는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물론 무수한 빛이 돌 거야. 그래서 그거의 모든 합산을 자연은 그냥 자동적으로 한단 말이야. 그 경로차를 계산해서 인간이 구하면은 지금 파동의 간섭을 이용해서 뭔가 여러 가지 신기술들을 만들 수가 있어. 우선 여기까지 정리.